안녕하세요. Rev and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 리뷰를 좋아하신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 미래형 SUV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엑스엑스 칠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아는 최근 몇 년간 디자인과 기술 면에서 눈부신 발전을 보여주었고, 이 엑스엑스 칠은 그 진화의 정점에 서 있는 모델입니다. 럭셔리함, 퍼포먼스, 혁신, 이 세 가지를 완벽하게 결합한 기아의 새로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엑스엑스 칠은 한눈에 봐도 강렬하고 존재감 있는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face 그릴을 새롭게 해석해 더 넓고 세련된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초슬림 엘이디 헤드램프는 Pixel Adaptive 기술을 적용해 야간 시야 확보는 물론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범퍼 디자인은 근육질이면서도 고급스럽고 air vent 주변의 크롬 포인트가 프리미엄 감성을 더합니다. 측면을 보면 단단한 shoulder line이 앞에서 뒤까지 이어져 정지 상태에서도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trim에 따라 이십 인치 또는 이십이 인치 diamond cut alloy 휠이 적용되며 flare된 휠 아치가 에스유브다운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Floating roof 디자인과 숨겨진 도어 핸들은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줍니다. 후면부에는 전폭을 가로지르는 엘이디 light bar가 자리 잡고 있으며 지붕 끝 스포일러는 공기역학적 성능을 높이는 동시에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전체적인 인상은 고급 SUV, 예를 들어 BMW 엑스 세븐이나 아우디 큐 에잇과 나란히 서도 전혀 밀리지 않을 만큼 세련되고 강렬합니다. 기아가 진정한 프리미엄 브랜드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디자인이라 할 수 있죠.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엑스엑스 칠은 차세대 이엠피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하이브리드와 전기 모델 모두를 지원합니다. 기본형은 삼 점 오 리터 터보 브이식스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약 삼백칠십오 마력, 최대 토크 오십삼 킬로그램을 발휘합니다. 팔 단 dual clutch 변속기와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오 점 육 초 만에 도달합니다. 전기 모델은 dual 모터 구동 방식으로 최고 출력 약 사백팔십 마력에 달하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백팔 킬로와트아워 배터리팩으로 최대 오백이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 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이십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적응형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조절되어 부드러우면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을 제공합니다. 또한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노우 등 다양한 주행 모드가 제공되어 상황에 맞게 최적의 주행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엑스엑스 칠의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trim에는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와 real wood, 메탈 포인트가 어우러져 고급 라운지 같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앞좌석에는 통풍, 마사지, 메모리 기능까지 갖추었습니다. 또한 일부 소재에는 친환경 재활용 원단이 사용되어 지속 가능성에 대한 기아의 철학이 느껴집니다. 센터에는 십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십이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하나로 이어진 커브드 스크린이 자리합니다. 인터페이스 반응 속도는 빠르고 오타 업데이트도 지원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이며 이십사 스피커의 메리디안 쓰리디 사운드 시스템은 음악을 듣는 즐거움을 한층 높여줍니다. 또한 예순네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가 음악과 연동되어 실내 분위기를 다채롭게 바꿔줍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편의성도 훌륭합니다. 개별 터치 컨트롤, 독립 온도 조절, 전동 reclining 기능까지 갖췄고 삼 열 옵션도 제공되어 성인도 편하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실내 개방감을 극대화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쾌적함을 유지시켜줍니다. 안전 기술 역시 최고 수준입니다. 기아의 최신 드라이브이즈 시스템이 탑재되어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삼백육십 도 카메라, 그리고 자동 주차 기능이 포.